일을 하거나 어떠한 행위를 하지 않아도 본인들의 운이 막혀있던 문전을 열리는 아마 계기가 될 거예요.
네네.
안녕하세요. 황후당입니다.
선생님, 왜 내 운을 조금 이렇게 개운시킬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좀 있을까요?
음. 음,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죠.
네.
있는데 오늘 개운을 하는 가장 쉽고 간편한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색종이가 될 수도 있고, 음, 음.
색종이요. 음.
색깔이 있는 종이가 필요해요. 개인적으로 그냥 너무 답답하고 힘드시잖아요. 뭔가 될 듯한데 안 되잖아, 일이. 어, 하나만 열고 들어가면 다음 것도 열기가 쉬운데 하나가 안 열리니까 거기서 발목이 잡혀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계시잖아요.
그니까요. 음.
자, 이제 나이에 본인 나이가 올해 짝수냐 홀수냐로 나뉘어 가지고요.
네.
그냥 제일 쉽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삼십 대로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서른하나, 서른, 뭐, 셋, 서른다섯 요렇게, 예, 홀수이신 분들.
네. 네, 홀수죠.
예, 그러니까 사십 대도 마찬가지예요. 마흔하나, 마흔셋, 뭐 요렇게 홀수이신 분들.
네.
어, 그런 분들은 색종이를 사셔가지고 하얀 색깔하고 빨간 색깔 색종이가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 우리 오방기로 얘기를 하면, 음, 요렇게
네. 하얀색하고 빨간색이요.
어, 흰 색깔하고 빨간 색깔.
음.
이거는 홀수예요.
홀수요.
예, 나이가 홀수인 사람들 서른하나, 서른셋, 서른다섯 이런 식으로 뭐 마흔하나, 마흔셋 이런 식으로 홀수이신 분들은 색종이를 빨간 색깔하고 하얀 색깔을 두 개를 접으세요.
네.
같이.
아, 색종이를요?
음, 이게 색종이야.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요 네, 색종이가 사각형이잖아요.
음. 네네.
사각형을 요렇게 접으세요.
네.
접어서 내 지갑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음.
그래가지고선 그걸 한 삼 개월 정도만 지갑에서 빼지 마시고
아, 이제 하나의 오방기처럼 이제
재수기로 문을 여는 것처럼 본인 스스로 개운을 해야지 되니까 운을 어떻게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어, 그쵸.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하얀 색깔하고 빨간 색깔을 홀수이신 분들은 지갑에다 넣고 다니세요. 넣고 삼 개월만 다녀보세요.
음,
사-, 그리고 이제 그럼 나머지 짝수는요. 어, 짝수는 색깔이 달라요.
그쵸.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짝수는 노란 색깔하고 파란 색깔하고 요렇게 지녀서 아까처럼 네모나게 접으셔가지고 보이지 않게 남들이 꺼낼 수 없게끔 뭐 카드 지갑이 됐든 뭐 반지갑이 됐든 지갑에 넣으셔가지고 삼 개월 동안 내 몸에서 항상 지니고 다니세요.
어,
왜 짝수랑 홀수를 나누셨어요?
어,
라고 얘기를 하면 저희가 일을 할 때도 짝수 때랑 홀수 때랑 할 수 있는 것들이 나눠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가령 뭐 작두를 타게 된다던가 이럴 때도 홀수 때 타거나 짝수 때 타거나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아무 나이 때나 다 타는 게 아니에요.
어, 어, 그래요?
예, 그런 것처럼 이번에 홀수들은 내 운이 아니라 하늘의 운이나 어떤 음, 보이지 않는 문의 운을 받아가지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하늘의 운을 잡아 당겨야 되기 때문에 흰 색깔이랑 빨간 색깔을 접고 다니셔야지 되고요. 어, 우리 짝수이신 분들은 올해 터전 마련을 이동하시거나 아니면 직장을 옮기시거나 자기 사업장을 넓히시거나 줄이시거나 이런 어떤 변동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그거는 터전 마련의 대감전에서 움직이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파랑 색깔 종이하고 노랑 색깔 종이를 접으셔가지고 갖고 다니셔야지 돼요.
어, 어, 좋네요.
예, 그렇게 하면 일을 하거나 어떠한 행위를 하지 않아도 본인들의 운이 막혀있던 문전을 열리는 아마 계기가 될 거예요.
네네. 혹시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뭐 소원하거나 아, 아무것도 쓰면 안 돼요.
음. 어, 아니, 아니. 아무것도 쓰면 안 돼. 아무것도 쓰지 마세요. 그냥 깨끗하게 종이를 접으셔서 반듯하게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혼자서 정말 혼자 들어가셔가지고서는 깨끗하고 정갈하게 접으셔가지고서는 아무도 안 보일 때 지갑에 싹 넣고 삼 개월 동안 갖고 다니세요.
네. 음.
그러면 답답하게 막혀있던 부분들이 어? 이게 뭐지? 하는 일이 생기실 거예요.
어, 그래요?
예, 연락이 힘들었던 분하고도 연락이 될 수 있고, 그 대신 이거 짝수, 홀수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어, 반대로 들고 다니시면 효용 없어요.
음,
음, 요렇게 해가지고서는 운을 좀 당기셔가지고서는 하고 있는 일에 있어가지고 힘들고 답답한 거 좀 벗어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고자 말씀드렸으니까 내일 또 얼른 가셔가지고 <laughs> 색종이 사셔가지고서는 그렇게 갖고 다니세요.
음.
음, 그러면 운 열리실 거예요. 감사합니다.